대한민국 스키투어 스키장 소개 무주 리조트입니다. 무주 리조트는요, 1990년 12월 22일 날 오픈했어요. 제가 날짜를 정확하게 기억해요. 왜냐하면 거기서 일했거든요. <laughs> 그 당시 알바했어, 거기서. 알바했다가 거기서 뭘 잘못 먹어가지고 식중독 걸려가지고 거기 설천에 있는 병원에 제가 입원해서 난생 처음 입원한 날이야, 그게. 그래서 기억을 해. <laughs> 오픈하는 날 제가 거기 병원에 입원해서 무주 리조트에 돈 다 대줬어요. 치료비 다 해주고요. <laughs> 어쨌든 저의 젊은 날의 기억이 있는 곳이에요, 여기가. 위치는요, 전북 무주군 설천면 만선로. 아, 이게 우리나라 가운데예요. 남쪽, 가장 남쪽 중에 한 군데예요. 물론 그 밑에 에덴빌리가 있으니까 그 위쪽에 하나 있는데, 그래서 남도 사람들이 많이 와요. 그리고 서울 북쪽에서도 갈 수가 있어. 근데 뭐 남도 사람들이 더 많이 오는 편이죠. 서울에서 간다고 치면은 광화문 안내소에서 234km. 와, 2시간 55분 걸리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은 고속도로가 뚫려가지고, 대전 통영 고속도로 뚫렸잖아요. 그 고속도로에서 덕유산 IC, 아니, 무주 IC에서 쏙 나가면 쇽 금방이에요. 슬로프는요, 보시면요, 이거 무슨 세계, 무슨, 해외 스키장 슬로프야. <laughs> 해외 스키장 소개 보면 이런 식으로 막 슬로프 만들어놨잖아요. 막 어마어마하게 많아. 슬로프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제가 만든 영상 중에서 가장 많아요, 무주리조트 영상이. 아, 여기 슬로프는요, 뭐, 셀 수가 없어, 셀 수가. 뭐, 셀 수는 있겠죠? <laughs> 근데 초급자 코스부터 중급자 코스까지, 상급자 코스까지 이렇게 있는데 대부분 중상급이라고 보면 돼. <laughs> 초급자도 상급이야. <laughs> 초급자도 중급이야. 코스가, 아, 뭐 장쾌하다고 해야 되나? 이런 코스를 이렇게 만들어 놨다니, 좀, 그 당시, 용평하고 뭐 대적하려고 그래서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슬로프 자체가 장쾌해요. 모든 코스가 대부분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산이, 또 덕유산이 어마어마한 산이잖아요. 이게 국립공원이란 말이에요. 그 산 쪽에 산세가 또 어마어마하게 좋은데도 스키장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또 눈이 한번 팍 내리게 되면 설경 빡! 아, 무주는요, 설경 구경하려고 가도 될 정도예요. 와, 특히나 이번에 설천봉 같은 경우 있잖아요. 설천, 그 덕유산에서 내려오는, 덕유산 정상으로 만난, 만산 말고요. 만산, 설천 쪽, 설천 쪽 그 정상 쪽에 가시면요. 오, 리프트 타고 올라가다가 리프트가 탁 넘어서는데 빵! 우와! 그냥 와예요, 우와. <laughs> 영상 있으니까 한번 찾아서 한번 보세요. 이야, 정말 좋아요. 그래도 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곳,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곳, 개인적인 추억이 있어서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내려와. 기다릴게, 저 베이스에서 이거. 아니, 기다릴게. 아니, 조절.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김세환 씨라고 있어요. 그분이 스키 잘 탔거든요. 그분이 뭐 그때 무주 리조트 오픈할 때 오셔가지고 뭐 공연도 하고 막 그러셨는데, 그래서 그분이랑 같이 리프트 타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저랑 같이 타고 올라가는데 그분이 거기 루키를 처음 타보더니 우와, 이렇게 좋은 곳이 있다니, 뭐 강원도 어디 막 그랬어. 저는 그 당시에 뭐 그렇게 이렇게 그렇게 좋은 데인가 그랬는데 이번에 가서 보니 진짜 좋은 거야. <laughs> 지금도 아직도 그 당시 나무가 그대로 있어. <laughs> 야, 그게 뭐냐면은 위험하다는 소리가 아니라 풍광이 그렇게 풍광을 유지시켜가면서 그렇게 슬로프를 조성했다는 거는, 이야, 우리나라에 이런 코스 많지 않아요. 정말 좋은 거죠. 정말 좋은 거. 실제 크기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이쪽에 만선 베이스잖아요. 이쪽에 설천 베이스고, 설천 베이스도 어마어마하게 크고요. 만선 베이스도 큰 거야. 실제 이거를 비발디 볼까요? 비발디 한 3개 들어가죠? 3개 들어가, 4개 들어가. <laughs> 야, 스키장 사이즈가요, 진짜 엄청난 거야. 진짜 엄청난 거야. 이건 고속도로부터 접근성을 보신다면 서울서 가신다면 무주 IC를 통하잖아요. 무주 IC를 통하면 23km 28분 걸려요. 근데 그렇게 부담되는 길이 아니야, 거기는. 근데 또 남쪽에서 오시는 분은 거창 IC로 들어간단 말이야. 거창 IC 들어가는 건 42km인데 산을 넘어야 돼, 산을. <laughs> 예전에 꼬불꼬불해 지금 터널 하나 뚫려가지고 좀 빼젠가? 뭐 터널 뚫려가지고 조금 낫긴 한데 그래도 거기는 눈 내리고 눈 내려가고 올라가기 되게 힘든 정도. 57분 정도 대구나 뭐 이런 거 다 거기 다녀야 되거든요. 그게 좀 불편해. 그거 말고는 뭐 그냥 접근성은 뭐 괜찮아. 많이 좋아진 거죠, 옛날에 비하면. 실제 주차장은 보시면요, 옆에 보시면 주차장, 예비 주차장 보이시죠? 쫙, 어마어마해. 예전에요. 예전에 2008년도, 2009년도, 2007, 8 시즌이 우리나라 피크예요. 우리나라 스키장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용했던 곳이에요. 우리가 그때 그 당시에 280만인가 이용했어요. 전국 스키장 전체를. 지금 올해 아마 한 120만이나 아마 그렇게 이용할 거예요, 올해는. 얼마나 되나? 그럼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어쨌든 간에 그럴 당시에 사람들이 엄청 몰려가지고 밑에 주차를 하고 셔틀 다녔다고, 셔틀. 걸어서 못 가, 걸어서. 밑에 주차장 걸어서 못 가요. 지금은 설천 베이스 주차장 많은데 바로 붙여서 될 수 있어. 뭐 그렇게까지 사람 차가 많지 않아. 당연히 꼭 돼가지고 동선. 그리고 또 잘 아시는 분은 막 그 뭐야, 옆에 보시면은 새솔동 <laughs> 리조트 있죠. 동 있어. 동 밑에 슉슉슉 돼가지고. 그럼 안 돼. <laughs> 숙박하시는 분만 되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런 식으로 동선이 다 있어. 어쨌든 로컬 분들은 다 거기다 되더라고.
자, 접근성은요, 또 주변 보시면은 리조트가 이렇게 있잖아요. 리조트 안쪽으로는 뭐 리조트 시설물이니까 시설도 굉장히 좋아. 티롤 호텔 같은 경우는 강원도잖아. 강원도, 뭐야, 오스트리아 강원도잖아. 티롤 지방, 오스트리아 티롤 지방을 모티브로 만들어가지고 진짜 똑같아. 제가 가봤는데 똑같아. 비슷해, 분위기가. <laughs> 그렇게 만들어놔서, 그렇게 산이니까 그렇게 잘해놔서 시설, 뭐 내부 시설도 그렇고 되게 좋아. 그런데 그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거기에 무주구천동이라는, 우측으로 들어가서 좀 들어가면 무주구천동이에요. 옛날부터 유명했던 관광지야. 거기에 뭐 숙박시설이 어마어마하게 예전부터 많았어. 지금도 그대로 많아. <laughs> 그리고 그 앞에 또 스키장 입구로 또 많이 엄청 생겼어. 그 인터넷 찾아보시면은 요번에 투어할 때 가서 보니까 4만 원이야, 1박에. 5만 <laughs> 원에 그 밥도 해 먹을 수 있어. <laughs> 펜션이야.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적당히 이제 가격, 돈, 적당한 뭐 돈을 지출해야 좋게 운영이 되고, 그래야 시설도 좋아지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여기는 과당 경쟁이 좀 있어가지고, 그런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도 뭐 스키장 안쪽으로 들어가서 스키장으로 본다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스키장 중에 하나입니다. 무주 정말 좋아요. 저의 추억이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